예,
오늘 컨디션 괜찮으시고요.
예, 괜찮습니다.
네, 다른 문제 없으시고요. 체온도 정상이셔서 오늘 예방접종 가능하시고요.
예. 예.
원장님 좀 긴장되시는 것 같으세요?
아이 뭐 제가 오늘 아침에 여러 뭐 이게 신문에 나서 그런지 여러 군데서 전화를 받아가지고.
0.5.
찔렀어요?
2분 동안 누르시면
오케이, 하나도 안 아픈데? 이 정도 안 돼요?
네. 9시 15분까지 계시다가
고맙습니다.
이거 읽어보시고 이상 반응 해당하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불편한 점 없으시고?
괜찮은데요?
네, 시간은 또 모니터링 시간이 다 되긴 해서 네, 물론 아껴 주셨습니다.
네. 아, 다 돼요? 네, 수고 많았습니다. 이거 앞으로 한 열흘 정도 잘 고생해야겠네.
원장님 접종하시고 나서 뭐 기분이라든지 느낌이라든지 뭐 다른 별다른.
글쎄요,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저는 주사가 아마 새로 개발돼서 그런 건지 주사기가 전혀 통증이 없네요. 그러니까 우리 보통 제가 찔렀는지도 잘 몰랐을 정도로, 물론 제가 긴장해서 그럴 수도 있었겠지만 주사기가 굉장히 통증이 생각보다 없었다라는 것이고요. 아직까지는 뭐 몇 번 안 됐지만 아직까지 제가 뭐 느끼는 증상은 전혀 없습니다.
굳이 1호 접종자가 되시기로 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?
<laughs> 결국 이제 여러 우선순위를 가지고 우리 백신이 지금 배분이 되고 있는데, 그래서 상급종합병원이 있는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기관을, 상급종합병원이라는 기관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우선권을 준 거라고 알고 있고요. 그래서 우리 구성원들이 좀 백신에 대한 뭐 저희가 여러 차례 홍보는 하지만 좀 근거 없는 불신 또는 불안감을 없애는 게 가장 중요하고, 그래야 우리 전 직원들이 맞는데 별 어려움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. 그러기 위해서 필요하다면 제가 먼저 맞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아마 그것을 받아들여 준 것 같습니다.
그 의료진들 코로나 백신 접종, 그러니까 서울대병원 코로나 백신 접종 동의율이 얼마나 정도 됐는지 궁금합니다.
자, 우리 전체적으로 우리 부원장께서 하고 계시는데, 저는 한 98, 9% 뭐 대부분, 그러니까 아주 현재 임신 중이거나 뭐 그런 임신을 예정하고 있거나 그런 분들을 빼면 저는 구성원들의 거의 대부분 뭐 95% 이상이 동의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, 특히나 이제 새로 3월 1일부터 근무하는 많은 의료진들이 있지 않습니까? 새로 들어온 의료진들에게도 미리 그런 의향서를 받아서 저는 대부분 다 동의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대부분이 아니라 거의 전수가 동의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원장님 백신 관련해서 이제 뭐 국민 불안도 크고 뭐 가짜뉴스 같은 것도 많이 퍼지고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당부 말씀 해주실 수 있는 게 있는지요?
네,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이런 백신이 참 빠른 시간 안에 개발돼서 뭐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우리 코로나에 대해서 우리나라 전 국민이 굉장히 잘 대응해 왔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 우리가 과거에 살았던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가장 1번이라면 백신에 대한 믿음 또 안전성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아마 서울대학병원에 이러한 접종을 함으로써 별 사건 사고 없이 진행이 된다면 국민들도 좀 더 안심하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 모든 국민들이 백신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함으로써 우리 사회가 좀 더 안전한 사회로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잖아요. 아무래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불안이 좀 더 높은데 거기에 대해서도 한마디 좀 해주세요.
글쎄요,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불안감. 네, 그게 이제 뭐 다 아시겠지만 아데노바이러스를 벡터로 해서 만든 저 백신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아데노바이러스는 이미 인류와 뭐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우리 사람과 같이 있었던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그걸 벡터로 했는 것 자체가 사람한테 좀 더 이상 반응을 일으킬 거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이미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미 살아오면서 경험한 바이러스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특별히 그것 때문에 더 불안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. 저희들이 다 최근에 나와 있는 여러 백신들에 대해서 여러 차례 검토를 했었고, 화이자 백신이나 아스트라제네카나 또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단백질에 근거한 뭐 노바백스 같은 모두 다 장점이 있고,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뭐 불안해할 이유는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.
그럼 뭐 특정 제품에 대해서 뭐 불안할 이유는 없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?
없습니다. 저희 아시다시피 우리 병원이 아랍에도 하나 있잖아요. UAE에도 하나 있는데 거기는 정책상 중국 시노팜 백신을 맞았어요. 아부다비의 그런 정책상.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한 150명쯤 나가 있는데 대부분 접종한 걸로 알고 있고, 그분들에 대한 항체, 그러니까 두 번의 접종이 끝났고 그분들에 대한 항체 검사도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체적으로. 네, 굉장히 높은 양성률을 보이고 있고, 그래서 저는 글쎄요, 이미 다 장단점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미 나와 있는 백신들이 모두 다 근거를 갖고 있으니까 저는 국민들이 뭐든지 자기 순서 되면 좀 맞기를 바랍니다.
백신 접종 빠르게 해야 되는데 서울대병원은 좀 일정이 어떻게 될까요?
저희가 한 열흘
열흘간, 그러니까 이번 주말까지, 주말 토요일, 일요일까지 다 포함해서요. 다음 주까지면 제가 하루에, 오늘은 이제 이런 그 동선이나 이게 잘 돌아가는 거를 지금 보는 거랑 몇 분만 맡고 있고, 내일부터는 하루 일일 한 1,000명씩 접종을 할 계획입니다.
오늘은 몇 분 맞으시는 거죠?
오늘은 일단 50명 정도를 list up을 했고요. 내일부터는 한 1,000명 정도씩.
그러면은 열흘간 몇 분이나 맞으시는 건가요?
저희 병원 전체 직원이 한 890명 정도 돼요.
8천.
8,900명 정도 되시는데, 그 중에 아까 원장님 말씀하셨던 임산부라든지 이런 분들 제외하고 거의 한 8,300명 정도 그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.
이 8,900명 안에는 모든 조리사분들도 포함해가지고 다.
네, 서울대병원은 저희 많이 배려를 해줘서 서울대병원의 모든 구성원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.
그 화이자 백신은 아직 안 들어왔다고 하는데 그럼 코로나 치료하시는 분들은 언제 맞?
근데 그분 저희가 한 350명분?
340명분을 저희 받기로 했고, 아마 다음 주 중에 들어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저희가 코로나 병동이 세 군데가 있어서 중환자실 포함해서 그래서 거기에 일하시는 분들이 뭐 의료진뿐만 아니라 환자 이송원 또 환경미화원 분들도 다 저희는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340명 분이면 충분한가요?
거의 대부분 가능할 것 같아요. 거기에 이송원, 우리 간호사, 의료진 외에도 출입하신 분들을 다 전원 포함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.